안녕하세요. 국내외 다양한 여행지와 숙소, 그리고 먹거리를 소개하는 채널 나혼자라면입니다. 태국 치앙마이라고 하면 대부분 가성비 좋은 여행지라고 생각하죠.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숙소는 품격 있는 서비스와 감성 가득한 카페 레스토랑을 숙소 안에서 모두 누릴 수 있는 제가 꼽은 넘버원 치앙마이 오 성급 호텔, 바로 라야 헤리티지를 소개합니다. 공항에 도착해서 짐을 찾고 나오면 직원분이 출국장에서 따뜻한 미소로 맞이해줍니다. 귀빈 대접을 받는 느낌을 받게 해주는 라야 헤리티지였어요. 공항에서 치앙마이 올드타운 기준 북쪽 핑강변에 위치한 라야 헤리티지까지는 약 이십 분 정도 시간이 소요되며 올드타운에서도 십 분 거리로 접근성도 훌륭하죠. 체크인을 기다리며 둘러본 로비. 치앙마이 특유의 초록초록함과 자연 감성이 고급스럽게 어우러져 있습니다. 연근차와 아로마 수건까지 준비해주는 디테일한 서비스. 서비스 만족도는 정말 퍼펙트였어요. 라야 헤리티지의 객실은 총 서른세 개 모두 독채형 구조로 조용한 휴식을 보장하며 크게 세 가지 타입으로 나뉘어 있어요. 전반적으로 화이트 라탄 감성 인테리어, 하나하나 신경 쓴 로컬 소품들이 객실에 생동감을 불어넣습니다. 객실의 청결도와 유지 상태도 만점이었고 어메니티까지 하나같이 고급스러운 라야 헤리티지는 진짜 힐링이란 이런 걸 말하는 것 같아요. 각 타입별로 소개를 드리자면 가장 넓은 크람풀 스위트는 일 층에 위치하며 프라이빗 수영장과 라운지 테라스를 갖춘 객실이에요. 리조트 정원과 핑강이 가까워 자연 속 호캉스를 제대로 즐길 수 있죠. 린 테라스 스위트는 이 층에 위치한 객실로 화이트와 크림톤에 블랙 포인트를 준 세련된 인테리어가 인상적이에요. 넓은 테라스와 내추럴한 소재가 어우러져 고급스러움을 더해줍니다. 또한 이곳의 하이라이트는 테라스에 앉아 차 한잔 마실 수 있는 홈바가 있어요. 특히 다양한 향의 잎차가 인상적이었는데 아침 저녁으로 향긋한 차를 즐기며 핑강과 자연을 보며 힐링하는 이것이 진짜 호캉스 아닐까요? 다만 대부분 유료로여서 메뉴판 가격을 꼭 확인 후 이용하세요. 삼 층에 위치한 흥본 스위트는 높은 천장이 특징인데요. 전통 타이 건축 양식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해 고풍스러움이 느껴지며 개방감이 특히 좋았어요. 라야 헤리티지는 총 서른세 개의 객실이 모두 독채처럼 운영되어 프라이빗하고 조용한 휴식을 원하는 분들께 제격입니다.
리조트 곳곳은 자연 친화적인 조경으로 가득하고 특히 리조트 전역에 꽃들이 만개해서 어딜 가도 어찌나 향긋하던지 리조트를 걷는 것조차도 힐링이었어요. 그리고 리조트 바로 앞으로는 핑강이 흐르고 그 주변으로 감성적인 카페와 로컬 레스토랑이 많은데 라야 헤리티지에 머물면 어디 나가지 않고도 누릴 수 있다는 게 큰 장점 같아요. 수영장에서는 핑강을 바라보며 여유로운 물놀이를 즐길 수 있었어요. 뜨거운 태양 덕분에 물 온도도 미지근해서 놀기에 딱 좋았고 객실 수도 많지 않다 보니 거의 전세처럼 한적하게 이용했어요. 티 테라스에서는 애프터눈 티 세트를 즐길 수 있는데요. 이 인 기준 천이백 바트 정도의 가격도 괜찮고 핑강을 바라보며 한잔하는 차 한 잔이 정말 여유로웠어요. 라야 헤리티지의 시그니처 공간 중 하나, 바로 푸카오 레스토랑입니다. 태국 북부 농경 문화에서 착안한 도구들로 꾸며진 인테리어부터 로컬과 미얀마, 중국 운남 지역의 전통 요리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메뉴까지 정말 수준 높은 식사가 가능했어요. 예쁜 플레이팅으로 제공되는 다양한 요리들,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대의 와인 리스트까지 신혼여행지로 딱 어울리는 분위기였어요. 조식은 뷔페가 아닌 오더형 시스템으로 메뉴판에서 고르면 바로 조리해 제공해줘요. 아침부터 정성 가득한 한 끼를 받는 기분이랄까요. 에어컨이 나오는 실내도 있지만 외부 테이블을 더 추천드리고 싶어요. 햇살과 바람을 느끼며 즐기는 아침 식사는 정말 여행의 시작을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길거리에서 먹던 음식이 이렇게 고급스러워질 수도 있다니 진짜 호캉스라는 느낌이 딱 들었습니다. 태국 치앙마이의 오 성급 리조트 라야 헤리티지는 신혼여행이나 고급스러운 휴식을 꿈꾸는 분들에게 정말 딱 맞는 숙소였습니다. 물론 가격은 조금 높지만 그 이상의 진짜 가치를 느낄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다음 치앙마이 여행지도 기대해주세요.